두 시간 이십 분을 연달아 왔습니다. 라면 먹기는 좀 그래서 밥을 좀 시켰습니다. 지금 여기가 아산쯤 왔거든요, 제가. 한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? 아니네? 백이십오 킬로미터 남았네? 게이드? 밥을 안 먹고 출발했잖아요. 그래서 잠깐 밥을 먹으려고 편의점에 세웠습니다. 내 고기 맛있네. 어, 고추는 못 먹겠다. 어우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이제 백이십칠 킬로미터 정도를 출발해 보겠습니다. 진짜 열두 시 도착하겠네. 가볼까? 아? 응? 날아가는 새가 자유가. 얘네 뭐야? 얘네 뭐니? 끼용? 얘네 조심해야겠다. 시골은 시골인가 보네. 저렇게 키우는 것 같은 개들이 막 도로에 나딩, 나, 나돌아다니고 있네? 여기 또 있네? 야, 너 위험해. 어, 뭐니? 다시 한번 안녕하십니까. 날이 밝았습니다. 열두 시쯤 출발했거든요. 그래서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지금 라제통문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칠십 킬로미터 정도로 이동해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가 남았는데요. 거의 한 시간 반 정도 이동 중인데 멋있네요, 여기. 근데 오늘도 날씨가 진짜 좀 극혐이에요. 비가 왔다 안 왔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날을 골라도 이런 날을 골랐냐? 그럼 이제 논스톱으로 목적지까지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힘들면 중간에 또 라이더 카페가 있더라고요. 거기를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비가 오네. 이거 큰일 났네. 힘들어서 좀 섰습니다. 이런데 라이더 카페가 있어? 조금만 쉬었다 가겠습니다. 지금 너무 힘듭니다.
행사요? 몰랐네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아? <laughs> 어, 사장님께서 사진도 찍어주셨습니다. 지금 잠깐 쉬어서 체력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 이제 라제통문을 한번 찍고 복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올 때 갈 때 이렇게 두 번 찍어주시는구나. 나중에 또 오고 싶은 곳입니다. 한국의 아름다운 길, 한국의 아름다운 길에 진입했습니다. 멋있긴 멋있다 진짜. 지금 십사 분 남았다고 뜨네요. 어, 목적지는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말이죠. 왜냐면 비가 오면 드론을 띄울 수가 없어요. 이 웅장함을 형아들한테 보여드릴 수가 없단 말입니다. 나만 눈에 담고 오는 거야. 그러면 제발 비 안 오게 해주세요. 라제통문. 감사합니다. 그냥 요즘 라이딩은 그 비랑 같이 할 수밖에 없나 봐요. 요새 라이딩 하면서 비를 안 맞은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비가 안 온다고 돼 있는데도 이렇게 오더라고요. 오늘도 강수 확률이 사십 퍼센트였어요. 사십 퍼센트면 그냥 비가 온다는 소린가? 옛날에 게임할 때 사십 퍼센트짜리 강화 확률 그런 거 진짜 된 적이 없거든요. 근데 비는 다 당첨돼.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비 내리는 만큼 옛날 게임할 때 강화가 성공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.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어제 오늘에 이어서 삼백오십팔 킬로미터를 탔습니다. 돌아가려면 오백 킬로미터가 되겠죠? 아짜.
경치가 끝내주는구만. 자, 라제통문을 찍었으니 이제 집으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집까지 두 시간 반 걸린다고 나오네요. 오늘의 목적지인 라제통문은 한 번쯤은 와볼 만한 그런 관광지까지는 아니고 역사적인 유적인 것 같습니다. 가는 길에 또 휴카페, 그런 괜찮은 라이더 카페도 있고 하니까 뭐 이 근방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타지에 계신 라이더 형아님들은 이런 데도 있구나 라는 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저녁에 집에 가서 고기를 구워 먹을 건데 제가 또 바베큐를 잘하게 됐는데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. 통돼지 바베큐 막 두께 이만하게 해가지고 하면은 진짜 맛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녁으로 장작불에 삼겹살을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조졌다 진짜. 역대급으로 비 많이 오는데? 아, 터널이 이렇게 안 갈 수가 있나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심상치가 않은데? 여기는 좀 덜하네, 그래도 다행히. 아, 집에 가고 싶다. 일단 집엔 잘 도착했습니다. 뿌리 신났어. 뿌리. 장작구이를 할 겁니다. 올리브랑 허브 솔트만 있으면 이렇게 마리네이드를 할 수 있고요. 착화제. <laughs> 자, 이제 착화제에 불을 붙이고 이러면 토치가 없어도 불이 아주 잘 붙습니다. 이거 봐, 이거 봐. 와우. 벌써 불이 활활 붙고 있죠? 불 붙는 동안 불판을 좀 닦아왔습니다. 이제 이놈을 한 반쯤 숯이 될 때까지 태울 겁니다. 지금 나오는 이 희뿌연 연기들은 별로 좋지가 않거든요. 으! 거의 이제 숯처럼 됐습니다. 이제 이걸 가지고 뜨거워서 시꺼맸네 아주.
잘 지냈니? 오토바이 타고 왔어?
음, 불을 좀 바꿔드리고. 이거 좀 잠깐만 들어줘.
뭐?
고기.
책상?
고기, 고기.
얘도? 아이고, 야, 엎어지대로 좀.
그, 그, 그거만 일단 좀만 들어줘. 근데 한 시간 걸리는데 어떡하냐? 이래야 되네.
남은 게 시간이야.
그래요? 잘 됐네. 아우!
기수 느껴.
불을 좀 꺼야겠다. 모기 물릴 수도 있다.
이게 모기향 아님?
그치, 지금은 그렇지. 불이 확 꺼질 때 나오는 연기는 별로 안 좋거든. 그거, 이거랑, 어.
국물은? 그 국물 어떻게 해?
그거 버리고 저기, 저것 좀 줘.
어디다 버려?
저기 닭다리. 박스에 있는 닭다리.
다리?
응.
아, 염지를 해놨다잉.
내가 해놨어.
응?
어, 이게.
야야야, 아,
조심해, 조심해. 아니, 큰일 났다, 이거. 불 꺼트려야 되는데. 조졌는데? 어.
됨? 안, 안, 안 떨어져?
아, 이거 큰일 났는데. 불을 좀 꺼트려야겠네. 기다려. 나무를 너무 빨리 빼서 화력이 너무 강해. 간 덮어. 불 꺼지면 뚜껑 열어야지.